안녕하세요, 여러분. 해결전구입니다. 만국 공통 전 세계에 있는 남자들이라면 가슴 속에 하나쯤은 거대한 기계에 대한 로망을 담고 있을 겁니다. 매력 넘치는 건담. 거대 로봇에 대한 뽕을 채워준 퍼시픽님 그야말로 로봇에 대한 로망을 가득 채워준 명작 에반게리온 어린 시절 노란색 차만 보면 눈돌아가게 만든 트랜스포머 등 이런 거대 로봇물들은 항상 남자들의 마음을 불태우는 소재들이죠. 압도적인 크기를 가진 로봇들이 지금으로서는 이루어지기 힘든 정교한 설계를 통해 유연하게 움직이며 적과 전투를 치르는 장면을 보고 있으면 어찌간한 남자들은 그 매력에 홀딱 빠지고 납니다. 그리고 여기 1차 세계대전이라는 암울한 세계관과 함께 걸어다니는 거대한 탱크라는 어마무시한 것들이 전투를 벌이는 매력적인 게임이 있습니다. 이 게임의 장르는 RTS입니다. RTS가 뭡니까? Real Time Stretch 실시간으로 전략을 짜는 게임이죠. 우리들이 잘 아는 스타크래프트가 바로 RTS의 대표작이라고 할수 있습니다. 그런데 스타크래프트를 떠올리면 대부분 세밀한 컨트롤을 통해 순간적인 피지컬로 적들과 겨루는 방식이 떠오르실 겁니다. 하지만 이 작품은 비 r t s 전문가의 시각으로 보았을 때좀더 부대 자체를 지휘한다는 느낌이 많이 듭니다. 그러다 보니 스타크래프트보다는 조금 더 실시간적인 요소들이 들어간 문명 같은 느낌을 주죠. 뭐 전문가들이 보았을 때 커모이랑 비슷하다고 하는데 게임의 기믹 자체는 더노브워2랑 더 가깝다고 합니다. 뭐 제가 전문가는 아니니까 대충 이 정도로 넘어가죠. 게임은 크게 스타크래프트처럼 싱글 캠페인과 AI전, 그리고 멀티플레이로 나눠져 있는데요. 캠페인이 이거 생각보다 진국입니다. 게임의 배경은 1차 세계대전으로 가상의 이름을 사용하긴 했지만 폴란드, 독일, 러시아 이렇게 크게 세 가지의 진영으로 나눠지게 됩니다. 스토리의 첫 번째 이야기는 이제 국가를 침략당한 소년 안나를 중점으로 흘러가게 되는데요. 막 엄청난 건 아니지만 인디게임인 것 치곤 준수한 수준의 시네마틱과 꽤나 공을 들인 듯한 성우들의 여론으로 인해 전쟁 당시에 발생하는 여러 사람들의 갈등을 간접적으로 경험할 수 있게 해주었습니다. 특히나 돌파를 하거나 수비를 하는 경우엔 실제 전쟁에서 지휘를 하는 듯한 웅장한 느낌을 받을 수 있죠. 아니 뉴얼 가슴이 웅장해진다니까 이제 이펙트나 타격감 같은 경우는 RTS 특성상 그렇게 확 와닿는 편은 아니지만 게임의 사운드 자체가 상당히 풍부합니다. 포가 팡팡 터지는 소리가 참 매력적이에요. 그러다 보니 스타크래프트처럼 그 하나하나의 유닛을 조종하는 느낌보다는 전체적으로 부대 자체를 통솔하면서 사령관의 감성으로 플레이를 진행하게 되죠. 이렇게 감성적이고 뭔가 거대하고 가슴이 웅장해지는 캠페인도 좋지만 역시 RTS의 꽃이라고 할수 있는 멀티플레이도 해야겠죠. 게임을 시작하기 전에 진영을 선택하긴 하는데 예비대라는 조금 독특한 방식을 가지고 있습니다. 예비대란 게임을 시작하기 전에 미리 편성해두는 일종의 와일드 카드 같은 역할로 게임을 진행하면서 특정 조건을 만족한 후에 금액을 지불하면 예비대의 유닛을 뽑을 수 있는 시스템입니다. 비유를 하자면 스타크래프트에서 마, 배틀크루저, 배틀크루저 두기를 예비대로 놓고 게임을 시작한 뒤뭐 특정 건물을 지으면 바로 마, 배틀크루저 두 마리를 뽑을 수 있는 시스템이죠. 이 덕분에 다소 단순해질 수 있는 게임을 좀더 다채롭게 만들어주었습니다. 물론 꼬라지를 보아하니 나중 가면 이것도 정석이 나올 것 같아요 어휴 고인물 게임이 다 그렇지 뭐 유닛도 재미있는 편입니다 그 어느 게임에서나 볼수 있듯이 기본적인 유닛의 편성은 공병 라이플 병좀더 심화로 들어가면 기관총병 포병 등 다양한 것들이 존재합니다 플레이어들은 이 유닛을 각종 점령지 로 보내 해당 구역을 점거하여 자동으로 재화를 획득하는 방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거기에 유닛들은 게임의 각종 오브젝트를 이용해서 건물에 숨거나 언패를 할 수도 있죠. 이렇게만 보면 단순히 그냥 몇 가지 요소들을 추가한 RTS로 끝날 수도 있지만 남자들의 가슴을 기운들 멋진 거대 로봇들이 여러분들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스팀 펑크, 디젤 펑크, 사이버 펑크와 같은 말을 들어보셨을 겁니다. 쉽게 설명하면 스팀펑크는 석탄 같은 존나 화석연료 디젤펑크는 존나 석유 기름 마지막으로 사이버펑크는 지금 우리가 살아가는 네트워크 전력 기술이 극도로 발전한 세계관을 다루는 말입니다. 이 게임은 바로 여기서 디젤펑크를 사용한 세계관으로 작은 로봇부터 시작해서 엄청나게 거대한 로봇들까지 유닛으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 후반 전투에 돌입하게 되면 이런 병사 유닛의 기용보다는 그냥 거대한 로봇들끼리 펼치는 전략 게임으로 진화를 하죠. 이게 진짜 뽕맛이 죽여줍니다. 특히 게임 속에 등장하는 세력 중두 곳이 독일과 러시아를 모티브로 삼은 만큼 그 흔히 말하는 속뽕과 독뽕에 푹 빠져듭니다. 그리고 거의 대한민국의 포방구가 떠오를 만큼 화력으로 중무장한 부대를 생성하는 재미도 있습니다. 이게 이 게임이 가진 가장 큰 매력이라고 생각해요. 진짜 그 거대한 로봇들로 정교하게 싸우는 그 맛이 뽕이 상당합니다. 게다가 스타처럼 무슨 건물 세워야 하는지, 어디서 뭐가 나오는지, 뭐가 인구수를 올려주는지, 이런 것들이 아무래도 외워야 하다보니 초보자들이 게임을 즐기기 힘들지만 생각보다 이건 간단합니다. 구조물이라고 해봐야 기본적으로 주는 병영과 막사랑 작업장이 전부이며 나머지는 딱 봐도 알수 있는 바르게이트랑 터렉 구조물이 전부입니다. 이렇게 게임의 전투 구성에만 신경 쓸수 있는 점도 마음에 들었습니다. 물론 단점이 없는 게임이라고는 할 수는 없어요. 일단 AI가 상당히 부실하다 보니 직접 지휘를 하긴 하는데 내가 원하는 방식으로 잘 이루어지지도 않을 뿐더러 명령을 내리고 유닛이 수행하는 데까지 걸리는 것도 느려요. 그러다보니 엄청 답답함을 느낄 수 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가장 큰 문제는 게임의 가격입니다. 게임의 현재 가격은 진짜 오랫동안 기다려온 팬들이 봐도 rts 마니아들이 봐도 지나가던 일반인이 봐도 비싼 금액을 책정하고 있습니다. 이게 문제가 개발사 측이 아니라 퍼블리셔 측 때문에 이렇게 높은 금액이 책정이 되었다는데 그러다보니 일반 사람들에겐 확실히 부담되는 가격입니다. 솔직히 이게 가장 큰 단점이에요. 게임 자체는 완성도가 어느 정도 잡혀있는 편이거든요. 딱이 게임을 하면서 느끼는 게 뭐냐면 그 옛날 전쟁 시대의 유능한 지휘관이 되는 게 얼마나 힘든 일인지를 경험하게 해줍니다. 앞서 설명했듯 게임은 마이크로 컨트롤이라기보단 실시간으로 지휘를 하는 느낌에 더 가깝습니다. 그러다 보니 게임을 지고 있으면 약간 그 시대의 지휘관의 마음이 이해가 가요. 야 얘네 후방 배치하고 여기 포호 설치한 다음에 좌측으로 기계사다 못해서 적들 거점 공략하고 다시 진지 세워서 적들 압박해 뭐 이런 식으로 구상을 하고 오더를 내렸는데 사단장님 이현대가 괴멸했답니다 이런 소식이 들려오면 어...씨...어쩌지 하고 패닉이 와요 약간 제가 알테스 초보자라서 그럴 수도 있는데 그런 맛이 없지 않아 있긴 합니다 그러다 보니, 개인적으로는 제가 전쟁 영화 덕후에 약간 밀리터리 쪽에도 관심이 있어서인지는 몰라도, 게임 자체의 구성에 엄청난 매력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이 탱크가 걸어다니는 게임, 아이언 아베스트, RTS 팬들이 야 아니라도 꼭 한번 플레이해보는 걸 추천해드립니다. 진짜 그 남자들의 뽕을 느끼고 싶다면 말이죠. 아무튼 여기까지 영상 봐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그럼...